드디어 기름을 얻을 때가 왔습니다. 기름이 보라색 네모난 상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미니맵에 이것을 얻기까지 상당한 외계인을 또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박멸을 시작해 보죠. 30분 넘게 외계인 기지를 파괴하고 있을 즈음 더 이상 현상 유지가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중형 바이터들이 이제 확실하게 엄청난 숫자로 생산되기 시작했고요. 장벽을 설치해서 근접 공격 막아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장벽을 설치해서 바이터의 직접 공격은 막아낸다 하더라도 바이터 자체의 방어력, 체력 이게 상당 시간 동안 포탑의 정신을 빼놓으면서 그 사이에 소형 spitter들, 원거리 공격 유닛이 엄청 쌓여버리면서 포탑이 역시 파괴되는, 그러니까 빠르게 적 생산 기지들을 파괴할 수 있을 만큼의 공격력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밀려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연구 좀 더 가능한 거, 뭔가 다른 거 있지 않을까 막 둘러봤지만은 기름을 얻지 않는 이상 저의 지금 길은 모든 게 다 차단돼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고요. 실패하는 상황도 만들어졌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새로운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근데 기술을 기름 없이는 발전시킬 수 없다 보니까 저에게 놓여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일반 탄창에서 철갑탄으로 넘어가는 거였고요. 생산하는 속도가 워낙 느려서 이렇게 대규모 생산 시설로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 최소한 기지 몇 개는 부술 수 있는 양이 생겼다고 보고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구리가 어느새 다 쓰였다고 하니까 넘겨주고, 진화된 외계인들이 사방에서 쳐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방벽들이 뚫리고도 있어요. 일반 탄창으로는 100개를 소모해도 그 중형 바이터 잘해봤자 한 두세 마리 그 잡을 수 있는 시간밖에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탄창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 내에 다 처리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죠. 지금 철갑탄으로 쏜 건데도 중형 바이터 떨어져 나가는 속도가 엄청 느렸죠.
그나마 포탑이 갖고 있는 데미지 보너스, 발사 속도를 통해 가지고 뭔가 결과는 달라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철갑탄 탄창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순간 제가 남동쪽 철 자원을 획득하러 외계인 기지들 부수었을 때처럼 원초적인 외계인들의 상태를 처리했을 때와 같은 힘의 균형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제 쪽에 힘이 기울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수월하진 않지만, 왜냐면 적들의 공격력은 높아진 상황에서, 최소한 전반적인 그 무리의 공격력이라고 한다면 높아진 상황에서 저의 방어력은 똑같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잘못했다가는 지금 죽어버리기 직전까지 금방, 그리고 포탑도 지금 터지는 상황들은 있었죠. 그러니까 방심을 하면은 여전히 밀려날 수밖에 없지만은, 근데 적들의 기지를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빨라지면서 이제 가만히 서서 탄약 낭비하는 상황들 줄어들고, 그 다음에 터지기 전에 적들의 생산을 먼저 터뜨릴 수 있으니까 지금 엄청난 숫자의 원거리에 쌓이는 거 보세요. 수류탄을 이용해서 저 또한 이제 적극적으로 전투에 동참을 해야 되고, 속도는, 처리할 수 있는 속도는 예전과 같아졌지만 거기에 제가 추가해야 되는 여러 가지 전략, 전술, 뭐라 하든 컨트롤, 여러 개의 컨트롤은 생겨나 버렸습니다. 어쨌거나 좀 더 힘겨웠지만은 적 기지들 하나씩 하나씩 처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침내 1시간 반 정도를 넘기는 싸움 끝에 기름이 있는 구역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3번 넘게 사망을 했던 것 같고, 그동안 소모된 엄청난 양의 자원을 감안한다면은 이 기름을 얻기 위해서 제가 희생한 게 엄청 많다라고 봐야 될 텐데, 이제 실제로 기름을 확보를 하고 오랫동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이 상태를 벗어나 보도록 합시다. 제가 오랫동안 보고 있지 않으면은 보고 있다 하더라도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외계인들이 번식을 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비워져 있던 공간을 다시 채워나가는 모습은 저도 처음 보네요. 이렇기 때문에 철길을 놓는 장소가 너무 멀면은 상당히 와우, 대형 땅굴벌레라고. 그 사거리가 이제는 그냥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제 것보다 더 머네요. 아예 때리고 있질 않아. 이 바보, 뭐해. 사거리가 17, 참나. 장벽 하나 없애면은 <laughs> 더 큰 장벽 하나가 떡하니 생겨나니까 미치겠군요. 사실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얘네들. 근데 여기가 새로운 적들의 전초기지 역할을 하면서 저를 압박하는 수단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더 커지거나 아니면은 다른 녀석들이 확장돼서 여기와 합쳐지는 거를, 그다음 오염도 딱 끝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제가 오염도를 하락시키지 않을 거라면은 이 녀석들이 지금 단계보다 더 강화가 될 가능성 또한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탄약 가득 실현 지금. 오케이. 여러가지 문제가 중간중간에 발생했지만 필요한 자원도 챙겨왔고 여기에다가 본격적으로 건설을 합시다. 필요한 걸. 일단 레이더 하나를 여기다 배치해주고 대형 전신주 미리 생산해둔 상황에서 시추기를 총 4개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시추기를 배치하기 전에 항상 그랬던 것처럼 든든한 방어망부터 형성을 해주도록 합시다. 장벽을 깔끔하게 대칭되게 건설을 하겠다고 반복 작업을 거쳐갔고요. 이제 포탑에다가 다 철갑탄 탄피를 배치해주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일반 탄창 갖고는 안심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고대했던 기름 축출의 순간이 눈앞까지 왔건만 본진으로 돌아오니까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석탄이 거의 다 고갈이 되었고요. 석탄이었다면 전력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름 또한 축출을 못하죠. 그렇게 고생한 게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더 우선순위가 된 석탄 축출을 지금에 와서 시선 돌려가지고 하러 가기 싫었기 때문에 본진에 있는 여러 전력 소모 장치들의 작동을 중지시키는 걸로 돌아갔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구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누적된 양이 그쪽으로의 생산은 계속 이루어지도록 만들었고요. 나머지 것들은 이제 전력선을 다 잘라버리는 걸로 소규모의 석탄으로 기름 축출에 필요한 전력이 공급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한 겁니다. 이젠 대형 전신주를 연결하는 단계이고요. 네, 이쪽 부분은 항상 고생이에요.
나중에 가면 기찻길이 대각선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큰데, 그렇게 만들어질 텐데 그거에 따라서 전신주가 배치될 수 있도록 한 곳에 관리를 할 수 있는, 어딘가 파괴가 된다면 어딘가에 방어 시설을 건설해야 된다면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좋죠. 그렇게 가게 할 거고, 지금 이제 전선이 저의 기름 지대까지 연결되었는데 당연히 레이더 기지 만들어서 근방의 지형들 밝혀내고 적들의 공격 대비를 하려고 할 겁니다. 기지의 건설은 끝났으니까 실제로 본진으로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가로로 갈지 세로로 갈지부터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본진의 형식을 완전히 변경하고 싶기 때문에 왼쪽 상단과 오른쪽 하단에 제가 필요로 하는 자원이 지금 갈라져 있죠. 그러면 대각선으로 기지를 통과하는, 본진을 통과하는 기차길을 만드는 게 가장 깔끔하면서도 효율적인 모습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를 저의 본진 종착역, 화물역으로 만든다는 계획을 수정하고 본진 정중앙에 기차역을 만들까 해요. 그래서 여기를 통과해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 하나 있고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 하나 있을 텐데, 그거는 지금 여기서 어떻게 만들지와는 상관이 없고, 저쪽에 있는 대형 자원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가를 보면은 지금 상당한 영역이 밝혀진 상황에서 가로로 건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가 있어야지, 차. 지금 시간이 촉박합니다. 여기서 한없이 머물 순 없죠. 석탄 지금 20 몇 분이면은 완전히 고갈이 될 거고, 필요로 하는 양을 보충하기에도 지금 충분한 양이 나오고 있지 않죠. 아니다, 기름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가를 보면은 세로로 만드는 게 제일 말이 되겠다. 본진의 길이와도 맞아 떨어지고. 그만, 그만, 그만. 파이프. 방벽 가져오는 거 계속 깜빡하고 있네. 물론 지금 여기서 직접 제작을 몇 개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여기서 새로운 모드를 다시 한번 새로운 모드를 보여드릴 상황 만들어질 텐데, 레일 탱커라는 걸 통해 가지고 기름을 기름통 배럴 안에 집어넣지 않고 직접 운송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를 시작해 놓고 일단 기름을 모아두도록 하죠. 모아두려고 하죠. 기름이 추출되는 방식이 지금 보면 2.1, 1초에 2.1이 생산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아까 보신 지금 이제 보여드릴 텐데 원유 자체를 딱 클릭해주면 지금 208%라고 나와 있어요. 이것은 다른 이 게임이 가진 자원들과 다른 메카닉으로 다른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것이 나중에 가면은 1%까지 아니면 1%까지 계속해서 천천히 고갈되기 시작합니다. 전부 고갈이 되면은 0.1 원유, 1초에 0.1 원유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요. 그 이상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이상 사라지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초반에는 많이 얻겠지만은 최종적으로 제가 이거 하나로 게임 끝까지 간다고 생각한다면 0.4 원유를 1초에 얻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제가 죽거나 뭐 죽는 걸로 끝나진 않죠. 제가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나 AI가 약간 로켓을 만들어내거나 어느 쪽으로든. 기찻길을 중심에 세로로 배치를 하게 되면서 시추기가 두 개씩 왼쪽 오른쪽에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된 이상 두 개씩 왼쪽 오른쪽 연결되도록 만든 다음에 중심부에 탱커, 기름, 지금 연구만 끝났던 기름 넣을 수 있는 화물칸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도록 또 파이프라인을 추가로 할 텐데, 제가 이렇게 붙여서 기찻길 근처에 파이프라인이 오도록 만든 게 잘못 알고 있어서 그랬던 건데, 파이프를 바로 탱커에다가 부착을 하면은 기름이 연결된다라고 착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안 되고 있는 걸 보고서 뭐가 문제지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고, 검색을 해봤더니 펌프가 필요하네요. 펌프가.
펌프 제작에 무엇이 필요한지 확인을 하는 순간 남아있는 작업 중에서 이게 가장 저를 고생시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찻길 건설이 남아있는데 그 같은 경우 지난번 편에 드러났다시피 flail mod를 이용하면은 기차를 타고 다니면서 위 하면서 즐겁게 진행할 수 있는 작업이라서 신경 쓸 부분은 많지 않고, 펌프 제작 같은 경우에는 왜 스트레스까지 쌓이게 만들었냐면 이번 편은 기름을 본진으로 가져가는 거에 딱 마무리하고 다음 편부터 기름을 가지고 뭔가 하는 걸로 나누려고 했는데 펌프 제작에 전자엔진이 필요하고 전자엔진은 초록색 기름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두 단계를 거쳐가지고 분할을 시켜야 되는 아주 지금 그냥 알고 있으면 어려울 부분 없는데 그냥 이미 막 4-5시간 기름을 가져온다는 작업에 할당한 상황에서는 연결해서 기름을 갖고 뭘 할 수 있는지는 신경 쓰고 싶지 않은 단계였고요. 지금 flail을 통해서 기찻길 놓을 준비 마쳤고 이제 전자엔진 만들어졌으니까 펌프 바로 뚝딱 만든 상황에서 이제 탱커의 중심부 두 칸 사이에다가 펌프를 집어넣으면은 기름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통해서 경험한 여러 개의 제작 공정 과정 중에서 물론 이제 후반부 거의 끝부분에 있는 거라서 당연한 얘기일지 몰라도 기름 관련된 제작 공정이 가장 머리를 아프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 개의 분할과 공정들을 공장을 이용하는 것과 이렇게 원유 자체가 이제는 여러 개의 종류로 나눠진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상당히 거슬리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액체 자체의 양, 수량 조절 같은 걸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저 같은 경우 한 번도 신경 쓴 적이 없는데 이제 이번에 진행을 해 나가면서 한 번쯤은 그런 것도 확인을 해 보려고 하죠. 이제 기찻길을 본진 안으로 어떻게 가지고 올 것인가, 이게 고민이 되는 상황인데, 아까 전에는 대각선으로 자원 필요한 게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본진을 중심으로 대각선으로 지나치는 거를 건설하면 깔끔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현재 이루어져 있는 건물들의 배치로는 결코 가능하지 않은 계획이 되죠. 나중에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둔다면은 대각선으로 지나치는 기찻길 또한 추가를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석탄이 완전 고갈된 상황에서 일단 전력 소모되는 거 하나도 없도록, 기름 축출 말고는 없도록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 완전히 다 차단을 했고요. 지금 현재 철광물 얻는 것 또한 이제는 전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빠르게 그냥 본진 안으로 기름 가져오고 석탄 쪽으로 이제 다음번에 깔끔하게 신경을 쓰고 싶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집어넣을 수 있는 깔끔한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딱 중심이라고 생각되는 지형에다가 가로로 기찻길을 지금 배치를 해 두었습니다. 거기 안으로 딱 들어온 상황에서 이제 어디에다가 역을 건설하냐에 따라서 이제 기름 갖고서 제가 작업하는 지형들이 나눠지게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연결되는 순간 기름이 이제 본진 안으로 들어오기 위한 준비가 모두 모두 끝났습니다. 예, 고생이었다라는 말이 결코 부적절하지 않은 작업이었는데 이걸 통해서 이제 저희 기지, 저의 본진의 미래가 이제는 안전하게 보장이 되었고요. 근데 이제 미래가 보장된 상황에서 현재는 보장되지가 않았습니다. 현재가 지금 불투명한 상황이니까 석탄 다음번에 얻으러 가보죠.